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검정색 바디의 차량을 준비를 했거든요. 제가 며칠 전에 팰리세이드를 올려드렸어요. 이륜 차량 익스클루시브를 준비를 해가지고 올려드렸었는데 흰색 차량을 보시니까 검정색 차량을 찍어달라고 하시고요. 이륜을 올리니까 4륜을 찍어달라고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익스클루시브 단계 등급의 옵션을 올렸더니 프레스티지 <laughs> 등급을 올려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좀 짓궂어요, 우리 형님들이. 그래서요, 제가 준비했습니다. 4륜 구동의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을 준비를 했고요. 무려 추가 옵션이 496만원에 추가 옵션이 들어간 매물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한번 가시죠. 고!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496만원의 추가 옵션이 들어간 2019년식 현대 팰리세이드 2.2 4륜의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차량 추가 옵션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이거 보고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우선은 이 차량 같은 경우는 7인승의 2열 통풍 시트가 추가가 됐고요. 트윅스 라이프스타일이 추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패밀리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디자인 셀렉션 들어갔고요. 듀얼 와이드 선루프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거 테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제가 또 저렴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전면부 제가 외판 상태 한번 봐드려 볼게요. 외관 상태. 자, 보시게 되면은 범퍼 부위의 하단에 살짝의 생활 스크래치 있는 부분이 있고요. 라이트 부분에는 깨끗합니다. 뭐 약간의 스크래치 빼고는 좋습니다. 좋고요.
크게 나무랄 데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후드 부분은 너무 깨끗해요. 그 대신에 약간의 뭐 돌팀 현상은 있습니다. 몇 군데 있고요. 이 부분은 제가 첨부를 하겠습니다. 자, 유리 부분, 전면부 유리 부분 상태도 깨끗합니다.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거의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41,000km 밖에 주행을 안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의 컨디션은 신차급에 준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상태 너무 좋고요. 자, 그러면은 외관은 진짜로 크게 설명드릴 부분이 없어가지고 제가 운전석 쪽 측면에 가서 도장 상태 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같이 가시죠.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보시게 되면 많이 남아 있어요. 한 50% 이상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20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요. 자, 보시게 되면 휠 상태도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약간의 생활의 흠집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 부분도 사진을 첨부를 해드리겠습니다. 외판, 운전석 쪽 도장 상태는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크게 문콕이라든지 이런 부분 없이 거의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이쪽에만 살짝의 흠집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막 보기 싫거나 이런 부분은 아니고요. 뭐 중고차다 보니까 약간은 흠집이 있습니다. 오, 깨끗해요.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크게 도드라지게 뭐 기스 나거나 뭐 까지거나 한 부분 없이 약간의 한 두 군데 정도 붓터치 들어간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도 제가 영상을 따로 첨부를 해드리겠습니다. 뒷타이어 트레이드 보시면 앞타이어보다 많이 남아 있어요. 한 60에서 70% 정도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타이어 휠 상태도 깨끗합니다. 깨끗하지만 생활의 흔적은 남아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미쉐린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도 제가 사진을 첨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트렁크 쪽 가가지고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팰리세이드 후면부에 왔고요. 어우, 뒤태가 그냥 웅장합니다. 웅장해. 이렇게 팰리세이드라는 레터링이 싹 들어갔고요. 이쪽에 보시면 H트랙 4륜 구동이라는 거죠. 4륜 구동 들어갔고요. 먼저 도장 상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테일 램프 쪽은 흠집이라든지 기스라든지 이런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하단 범퍼 부위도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약간의 생활의 흠집이 들어가긴 했지만 뭐 보기 싫거나 이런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를 하고 있고요. 썬팅 상태도 너무 좋아요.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뒤에 트렁크도 깨끗합니다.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트렁크 공간도 너무 넓고 실내 공간도 너무 넓잖아요. 따봉인 것 같아요. 제가 그러면 또 이 차량, 자, 보시면은 전동식 테일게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오, 자, 이렇게 자동으로 열리고 있고요. 실내 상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잠시만요.
자, 3열 시트는 이렇게 원터치로 자동으로 접힙니다. 자, 자동으로 접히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예, 이렇게 자동으로 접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자, 너무 오래 걸리니까 2열은 자, 버튼으로 이렇게 접힙니다. 안 나왔을 것 같아요. <laughs> 자, 보시면 이렇게 평탄화 작업이 되고요. 캠핑 가실 때 쓰셔도 정말 넓은 공간에서 편안한 안락한 거주성을 자랑하는 팰리세이드입니다. 자, 그러시면은 자, 보조석 쪽 측면에 가가지고 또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이제 보조석 측면에 왔고요. 자, 타이어 트레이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한 50에서 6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상태는 약간의 얘는 좀 기스가 있습니다. 기스 있는데 이 부분은 사진을 첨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판 도장 상태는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크게 도드라지게 까지거나 문콕이나 이런 부분 없이 이쪽은 엄청나게 깨끗합니다. 약간의 그냥 생활의 스크래치 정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부분은 제가 영상을 따로 첨부를 하겠습니다. 자, 도장 상태 깨끗합니다. 자, 이쪽 보시면은 트레이드 많이 남아 있고요. 70% 정도, 60에서 70% 정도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크게 기스 있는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제가 따로 사진을 첨부를 해드릴 거고요. 자, 보시면 썬팅 상태도 너무 좋아요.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리피터 부분에는 약간의 붓터치가 들어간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 참고해서 구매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여기서 이렇게 숨이 딸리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자, 그럼 여기서 성능 기록부 한번 고지를 해드려 볼게요. 자, 이 차량 쭉 보시게 되면은 2019년식 41,000km 주행을 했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이 차량 애석하게도 단순 교환이 하나 들어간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은 어디가 들어갔냐면 이쪽 도어가, 뒷도어, 보조석 쪽 뒷도어가 단순 교환이 들어갔어요. 이렇게 보시면 뭐 그렇다고 해서 이음이라든지 이런 부분 하나 없이 깨끗하게 수리가 돼 있고요. 뭐 이 부분은 크게 사고가 나서가 아니라 그냥 조금 전 주인님이 조금 완벽함을 추구하시나 봐요. 살짝의 스크래치가 있는데 교환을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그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구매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두 번째 장 상태 점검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상태 점검부 열어드릴게요. 쭉 보시면 오, 이 차량 <laughs> 보시면 올양호 차량입니다. 미세누유 한 방울 없이 깨끗한 차량이고요. 2019년식에 41,000km 밖에 주행을 안 했기 때문에 차량 상태는 정말 따봉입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496만 원에 추가 옵션이 들어갔고요. 또 실내는 나파 가죽 시트에 웜 그레이 색상이에요. 너무 화려하고 화사하고 너무 이뻐요. 뭐 이쪽에 도어 쪽에도 몰딩이 우드로 딱 들어가 있잖아요. 너무 이쁩니다. 자, 그러면 실내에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또 보셔야 되겠죠. 한번 같이 가시죠. <laughs> 자, 가시죠. <laughs> 이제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2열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2열 도어고요. 와, 우드가 들어가가지고 너무 고급스럽지 않아요? 이렇게. 와우. 자, 시트 상태 보시면은 너무 화사하고 이뻐요. 자, 시트 상태도 너무 좋고요. 이 퀄팅도 위에 퀄팅도 딱 들어가 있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뒷좌석에도 열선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공조장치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 쪽에는 12V 시거잭 들어가 있고요. 220V 인버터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시트 상태 너무 좋죠. 그 다음에 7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독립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게 되면은 3열도 깨끗해요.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walk-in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기에는 깨알같이 USB 충전 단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상태 너무 좋지 않나요? 자, 보시게 되면은 이쪽에 2열에도 커튼이, 수동 커튼이 들어가 가지고 이제 햇빛을 가리거나 햇빛으로부터 <laughs> 나의 피부를 보호를 해주고 프라이버시까지 지켜주는 뒷자리 수동 커튼이 들어갔다라는 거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혼자 하다 보니까 이게 좀 <laughs> 자, 보시게 되면은 뒷자리에 듀얼 선루프 들어간 모습 보여드리는 거고요. 뒷좌석에서도 2열, 3열에서도 하늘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선루프 잘 동작되는 모습은 이따가 보여드리고요. 자, 1열까지 이렇게 있죠. 자, 그러면 1열에 가서 또 어떤 옵션이 있는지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열로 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문을 딱 열면 팰리세이드라고 이렇게 홀로그램이 나를 반겨주고 있습니다. 자, 위쪽에 보시게 되면 도어 쪽에 상태 너무 좋죠. 이렇게 보시면 우드로 딱 들어가 있어 가지고 너무 이쁘게, 너무 환해요. 너무 환해. 너무 이쁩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메모리 시트 1단, 2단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 밑에 쪽으로 오시게 되면 전동식 사이드 미러 들어가 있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이음 없이 잘 접히고 잘 펴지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전좌석이 다 오토 윈도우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원터치로 잘 내려가고 있고요. 잘 올라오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2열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2열에도 원터치로 잘 내려가고 있고요. 예, 잘 올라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시트도 8A. 자, 보시게 되면 시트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예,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오, 너무 좋은데요? 이렇게 보시면 무릎도 이렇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자, 보시면 시트 상태도 너무 좋고요. 제가 타서 탑승해서 또 어떤 옵션이 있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팰리세이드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천장이 다 스웨이드로 돼 있어요. 어우, 너무 보들보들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우, 따봉인데요, 완전.
실내 상태는 거의 신차급에 준하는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옵션이 너무 풍부하다 보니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차선 이탈 경보장치 들어가 있고요. 차체 제어 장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오토 테일게이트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자 파킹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계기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계기판 보여드리면은 정확한 주행거리가 41,158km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이고요. 이쪽 보시면 이 차량은 사이드 미러를 깜빡이를 켜면은 이렇게 후측방을 화면으로 모니터로 딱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편한 것 같아요. 자, 보조석 쪽도 한번 붙여 봐드렸습니다. 깨끗하게 화질 잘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오, 완전 따봉입니다. 스티어링 휠 상태를 보시면 오, 너무 깔끔하게 관리를 잘 해주셨어요. 너무 깔끔한 상태 유지를 하고 있고요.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있는데, 자, 요 버튼은 드라이브 와이즈가 들어갔다는 거죠. 차선 유지, 차간거리 유지를 해주는 드라이브 와이즈 들어가면 편의성과 안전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자, ECM 하이패스 룸미러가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는 2채널 블랙박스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배터리 방전될까봐 이건 빼놓은 상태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laughs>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자, 보시게 되면 오, 기름이 별로 없대요. 빨리 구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surround view가 들어가 있죠. 자, 후진 한번 넣어 볼게요. 후진 넣으면은, 예, surround view, 차체가 너무 크다 보니까 이렇게 surround view가 들어가 있으면 주차하시기도 편하고 너무 좋죠. 드라이브 모드면 전방 카메라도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밑에 쪽으로 오시게 되면은 이렇게 듀얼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는 오디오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제가 아까 설명을 안 드렸는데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가 들어가 있고요. 오, 드라이빙 하실 때 노래 음악 감상하시면서 기분 좋게 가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버튼식 기어 노브가 들어가 있고요. 오토 홀드 들어가 있습니다. 또 이거 차량 운행 모드를 조작할 수 있는 dialog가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전방 주차 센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auto and stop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around view, surround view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그 다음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열까지 다 통풍 열선 시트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어우, 너무 좋죠. <laughs> 자, 보시게 되면은 이쪽에는 핸드폰 충전기가 되고요. 무선 충전이 되고요. 그 다음에 USB 포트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2구 컵홀더 들어가 있고요. 키는 오, 너무 이쁜데요. 금색인데 <laughs> 키는 스마트 키는 두 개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armrest 공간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armrest 공간도 아주 넓고 좋게, 어우, 관리도 잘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보조석 보시게 되면은 보조석 시트 상태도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walk-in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도 동작 잘 되는 모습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자, 한번 열어봐 드릴까요? 자, 그러면 한번 1열만 한번 열어볼게요. 예, 이음 없이 잘 열리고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가격이거든요. 제가 가격은 정말 저렴하게 준비를 했으니까요. 한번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가시죠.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영상 끝까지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옵션이 너무 많고 그러다 보니까 좀 오래 설명을 하게 됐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실내가 너무 이뻐요. 나파 가죽 시트에 스웨이드 천정 딱 들어가 있어 가지고, 그 다음에 도어 쪽 몰딩도 너무 고급스럽고요. 실내는 너무 환하고 화사하고 너무 이쁘다. 여름에 뭐 봄에 이 차량 타고 뭐 나들이 가시거나 캠핑 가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간단하게 스펙 다시 짚어드리면 2019년 3월 출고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팰리세이드 2.2 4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무려 옵션이 496만원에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추가 옵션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트윅스 라이프스타일 들어가 있고요. 59만원이고요. 7인승 2열 통풍 29만원입니다. 패밀리 69만원짜리 들어가 있고요. 디자인 셀렉션 74만원, 듀얼 와이드 선루프, 천장에 보시면 선루프 들어가 있죠. 자, 88만원이고요. 가장 비싼 옵션이 테크예요. 177만원. 헤더 디스플레이에 surround view에 후측방 모니터, 크렐 사운드 시스템까지 스피커가 무려 12개입니다. 뭐 음악 감상하시면서 나들이 가실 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정말로 가격은 제가 이 차량 준비한 가격이 거의 시세 보시게 되면은 요 정도 급이면은 금액이 익스클루시브 차량 금액하고 비슷해요. 제가 이제 오픈을 해야 되겠죠. 자, 이 팰리세이드 2019년식 옵션이 496만원의 추가 옵션이 들어간 이 차량, 우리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3,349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정말 저렴하게 준비를 했고요. 뭐 저희 차량 정말 뭐 가격 조사해 보시면은 저렴하다는 거 느끼실 거예요. 거의 이 차량 제가 시세 분석을 다 해봤는데 거의 뭐 한 4만 킬로 정도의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과 가격은 비슷합니다. 근데 옵션은, 추가 옵션은 496만 원이 들어간 거예요. 정말 가격 저렴하게 준비했고요. 외관 상태도 훌륭하고 내관 상태도 훌륭합니다. 또 우리 해안모터스에서 또 하고 있는 거죠. 3일간 타보고 서비스 이용해 보셔도 좋습니다. 외관 상태, 내관 상태, 엔진 상태, 미션 상태 모든 부분, 뭐 하체 상태도 주행해 보시면서 한번 느껴보시고 점검도 받아보시고 3일 후에 결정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게 아니죠. 빡! 소원 성취.
빡! 만수무강 빡! 만사형통 부자 되셔가지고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차 정말 좋아요.